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hristian Herald TV 뉴스룸의 손동원입니다. 오늘 NewsRoom 타이틀은 21세기의 가장 큰 위기는 가정의 위기로 정했습니다. 네, 지난 5월 15일은 스승의 날이기도 하지만 가정의 날이기도 했습니다. 유엔에서는 1994년부터 매년 5월 15일을 세계 가정의 날로 지정해서 가정의 역할과 책임의 중요성을 되돌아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말만 들어도 왠지 가슴 한편이 따뜻해지던 이 가정이라는 존재가 현대사회에 와서 전 세계가 힘을 합해서 대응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사회 문제로 대두된 것입니다. 유엔이 나서서 가정의 날을 정할 만큼 이 21세기의 가장 큰 위기는 다른 어떤 위기보다도 가정의 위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정이 급속도로 해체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가정이 전통적인 정의로는 불가능한 형태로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21일은 부부의 날입니다. 부부의 날은 1995년 5월 21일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 경상남도 창원에서 권재도 목사 부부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는데, 기독교를 중심으로 기념일 제정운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정의 목적은 부부관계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화목한 가정을 일구는 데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부의 날은 핵가족 시대의 가정의 핵심인 부부가 화목해야만 청소년 문제나 고령화 문제 같은 이 각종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출발한 법정 기념일입니다. 이 둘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에서 이 기념일 자체도 21일로 정했다고 합니다. 개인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이 주신 가정 안에 있고 또 가정으로부터 시작됨을 깨달아야 합니다. 가정이 회복되면 모든 분야에서 회복이 일어납니다. 가정의 회복이 교회의 회복이요, 더 나아가서 사회의 회복, 또 국가의 회복인 것입니다.
모든 사회 문제는 잘못된 가족 관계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의 행복은 물질적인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면 가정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물질의 부여만을 찾고 있는데, 부자가 되면 행복이 찾아오고 삶이 부요해지는 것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행복은 물질에 있지 않고 관계에 있습니다. 순간순간의 관계가 인생을 행복하게도 하고 또 불행하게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게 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은 바로 가족입니다. 가장 가깝기 때문에 가장 쉽게 상처를 주고 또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보다는 자기 부모에게서 상처를 더 받고 이웃집 아이보다는 자기 자식으로부터 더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심리학에서 말하는 이 위험한 타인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가족인 것입니다. 가족의 행복은 가족 관계를 잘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행복한 가정의 세 가지 요소는 무엇일까요? 마음이 부유한 가정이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행복이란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이 만족과 기쁨을 말합니다. 마음이 좋지 않으면 행복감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과학과 의학을 연구하는 전문가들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스트레스와 불안, 그리고 무기력 등이 질병을 만드는 주요한 원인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마음 상태는 생리학적으로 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불균형하게 호르몬을 분비시켜서 비정상적인 세포가 만들어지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마음이 아프면 몸도 아프게 되고 또 마음이 병들면 가정이 병들게 됩니다. 우리가 아동학대를 말할 때 신체적인 학대만 아동학대가 아니라 정서적이고 또 정신적인 학대도 아동학대라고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교육을 시키고 먹여주고 또 입혀주는 것만 했다고 해서 의무를 다한 것이 아닙니다. 가족끼리는 정신적으로도 편안함을 제공해 주어야 하고 서로에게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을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가정은 작은 천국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안정되며 쉴 수 있는 곳이 가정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가정생활 강의로 이름난 제임스 해치 교수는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세 가지 점을 강조했습니다. 첫째는 입을 열라는 것입니다. Open mouth. 부부간이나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간에 이 대화가 없으면 마음을 닫게 됩니다. 연애 시절처럼 사랑의 말을 서로 많이 나누면 그만큼 행복의 수치는 올라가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둘째는 귀를 열라는 것입니다. Open ear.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려면 말을 진지하게 잘 들어주어야 합니다. 귀를 닫아버리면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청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쉬운 것 같아도 어렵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이나 바쁘게 하고 있는 일을 잠시 멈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하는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함께 계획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Make schedule. 이것은 작은 일이라도 함께 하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함께 해야 기쁘고 즐거운 것입니다. 가정은 물질이나 세상의 다른 것들을 모두 포기하더라도 마음으로 또 정서적으로 풍성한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하는 가족만 생각해도 마음이 즐거울 수 있는 그런 가정, 그런 가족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믿음이 부유한 가정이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인간이 부자가 되어서 풍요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 없이는 진정한 만족과 진정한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믿음만이 영혼을 부요하게 만들고 부요만이 인간을 참된 행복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사는 것임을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위한 우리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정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사는 가정이 행복하고 또 건강한 가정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프린스턴 대학의 총장을 지냈고 미국의 영적 대각성기에 영향력을 미친 아주 뛰어난 인물입니다.
그의 부인 역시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훌륭한 인물이었던 조나단 에드워즈와 그의 후손을 추적해서 그의 가계를 연구했습니다. 그의 직계 후손은 873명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대학 총장을 지낸 사람이 12명, 교수가 65명, 의사가 60명, 성직자가 100명, 군인이 75명, 저술가가 85명, 변호사가 100명, 판사가 30명, 공무원이 80명, 하원의원 3명, 상원의원 2명, 또 미국의 부통령을 지낸 사람이 1명, 그리고 260명이 평범한 신앙인으로 지냈다고 합니다. 한편 이 조나단 에드워즈에게는 어린 시절을 함께 보냈던 맥스 주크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들은 함께 교회의 주일학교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나 맥스 주크는 어느 날부터인가 믿음을 잃어버리고 교회를 떠나서 방탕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믿음이 없는 여자와 결혼해서 자녀들을 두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를 연구했던 사람은 그의 친구인 맥스 주크의 후손들도 추적해 보았습니다. 그의 후손은 1292명이었는데 그 가운데서 유아 사망자가 309명, 거지가 310명, 매춘부가 50명, 도둑이 60명, 살인자가 70명, 별 볼 일 없이 산 사람이 53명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 두 가계의 대조는 경건한 가정이 가족들과 후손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실제로 보여주는 결과인 것입니다. 부모가 경건한 삶을 살 때 자녀들은 올바른 길을 가게 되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족들과의 사랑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경건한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때 참된 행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찾아올 것입니다. 쌍둥이도 세대 차이를 느끼고 있는 이 현대사회 속에서 가족 간의 대화를 이어가고 서로를 사랑하며 또 이 섬길 수 있는 매개체는 오직 신앙생활, 믿음생활 밖에는 없습니다. 사랑이 부유한 가정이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면 이것이 바로 행복한 패밀리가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사랑을 받아서 더욱 사랑스러운 자녀로 성장하며 마침내 사랑하는 짝을 만나서 사랑하는 가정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패밀리는 서로 사랑하며 또 서로 미소 짓는 가정입니다.
오늘날 집은 많은데 가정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 말은 가정이 행복과 웃음을 잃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가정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에릭 프롬은 사랑의 기술이라는 그 책에서 사랑을 세 가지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서로가 책임지는 것이다. 또 사랑은 서로가 관심을 갖는 것이다. 그리고 사랑은 서로가 주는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내가 무엇을 받을 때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줄 때, 그때 비로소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가정을 넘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 가정들이 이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은 모든 인간관계의 출발점이요 또 중심입니다. 사랑이 충만한 가정은 성실과 이해, 또 책임, 그리고 헌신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행복한 것입니다. 그러나 삭막한 개인주의로 바뀐 오늘날의 시대는 인간의 고립을 맛보게 했고, 이 인간의 고립은 무서운 살인자처럼 인간의 정신적이고 또 육체적인 건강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끈을 놓쳐버린 인간은 삭막한 세상을 만들고 마지막 안식처인 가정에서도 사랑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려면 가정에서부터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행복한 가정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상대방에게 희생을 요구하고 자기의 만족과 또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다른 가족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행복이 절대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가족에게는 아낌없는 사랑으로 자신의 소중한 모든 것을 기꺼이 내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심 같이 가족 간에는 주저하지 않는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신을 내어주고 사랑할 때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집니다. 가정이 행복해야 교회 생활이 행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사명에서 이 가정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 고난을 받고 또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하는 것과 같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도 이 대단한 각오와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것은 영적인 전쟁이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시간과 또 열정과 노력을 투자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모든 가정들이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이 가정의 날, 또 부부의 날을 맞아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상 Christian Herald TV NewsRoom에서 손동원이었습니다.